취재 기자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잘 알게, 원래 조금 기본 지식은 알고 있었는데 더 자세히 알게 돼서 새로운 지식을 알게 되어서 네, 재밌고 네, 기쁜 경험이었어요.
저는 기사를 직접 만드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가지고 있어서 배워보고 싶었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되게 좀 크고 좀 삭막한 공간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아늑하고 그런 공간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.
신문 배열을 편집하거나 아니면은 되게 다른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재밌어 보였어요.
기자는 사람 마음을 잘 이해 못하고 그냥 사건 사고 터지면은 바로바로 출동해서 그냥 하는 기자인 줄 알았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그 인천의 이익을 위해서 기자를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선입견이 사라진 것 같아요.